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재룡과 자, 오늘은 켈딤 건담님이 위탁하신 HG 100분의 1 건담 데스사이드 헬 EWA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라비입니다.
이 당시에는 데스사이드 헬 커스텀이라고 불렀었죠.
네.
네, 발매가 무려 세기말 물건입니다. 네, 1998년 2월에 했고요. 가격이 엔가로 2,000엔입니다. 네, 국내에서 한 2만원에서 한 26,000원까지도 판매가 되고 있는데, 등장은 신기동전기 건담 윙 Endless Waltz 이 OVA 또는 극장판에서 등장을 하고요. 파일럿은 듀오 맥스웰입니다. 한국에서는 기능성 의자 및 캔커피라고 불리기도 하죠.
<laughs>
네, 예, 이름 가지고 뭐 언어 유희가 좀 여러가지 있는 친구기도 하는데, 예, OVA에 등장해서 좀 굉장한 카리스마를 보여줬었거든요.
맞아요.
특히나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윙 시리즈에서 인기 투톱을 달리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네네네.
윙제로와 이게 데스사이드 헬 해가지고 상당히 디자인도 잘 뽑혔고 이 당시로 따지면은 은근한 고퀄리티 프라이기 때문에 한 번쯤 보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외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세기말 물건입니다. 여러분, 98년에 발매한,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진짜 처음 볼 거예요.
음, 음.
사실 HG로 100분의 1이라는 게 지금은 볼 수가 없지만 이 당시에는 뭐 X, 윙, G는 HG 100분의 1로 발매했었단 말이죠.
없죠. 네. 맞아요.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이게 HG인데도 불구하고 막 여러가지 포인트가 은근 좋아서 또 놀랄 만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맞아요.
일단은 생명이라고 할 수 있는 날개, 굉장히 진짜 박쥐를 닮은 듯한 그런 날개로 상당히 넓은 느낌으로 아주 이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의 MG랑 견주어 봐도 솔직히 디자인은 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이 좀 더 거친 느낌, 여기는 깔끔한 느낌, MG는.
음.
네, 그래가지고 약간의 비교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되게 이쪽이 좀 더 볼륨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쵸.
네, 굴곡이 많이 져서.
아무래도 그렇죠.
네.
두껍습니다, 파츠가. 그리고 그래서 상당히 이쁘다고 생각이 되고요. 아주 간편한 몰드 정도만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자, 머리 같은 경우는 뭐랄까 기본적으로는 잘 생겼긴 했는데 이 당시에는 파츠 분할이 없었어요.
음.
예, 그래서 이 위탁하신 켈딘 건담님께서 직접 이제 볼에 덕트와 이런 거를 빨간색으로 도색을 하셨는데 검은색 위에 올라가다 보니까 빨간색이 그렇게 안 올라와요.
어, 맞아요.
그래서 약간 희미한 느낌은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얼굴 조형은 심플하게 뭐 나왔고요. 뭐 기본적인 형태구나, 나쁘진 않구나. 대신에 머리 위에 센서가 좀 커 보이기도 하네요, 이제 보니까.
허허.
몸통 같은 경우는 분할이 상당히 좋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네.
어깨에 있는 부분이라든가 간단한 몰드들, 덕트 부분까지도 분할은 나쁘지 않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 저 덕트가 포인트라 생각해요.
빨간 색깔.
네.
그렇죠. 유일한 빨간색이 이제 머리 일부랑 가슴이랑 이게 다거든요.
그래갖고 포인트가 되죠, 빨간색이. 그리고 팔, 어깨가 좀 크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사실. 예, 어깨는 나중에 active cloak을 닫는 gimmick을 위해서 이게 어깨 끝부분이 다양하게 가동을 하는 gimmick도 있는데, 이렇게 해서 active cloak 가동을 위한 준비가 되는 거죠. 근데 조금 불편해요, 사실. 이 부분이, 그치, 이 부분이 좀 너무 커서.
저게 좀 걸려요.
솔직히 큰 것도 있는데 솔직히 걸리적거려요, 사실. 예, 그래갖고 좀 불편하고요. 그리고 팔꿈치가 polycap으로 되어 있는 거 아세요? 예, 위아래로 polycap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소형 shield죠. 이렇게 바뀌었죠. 예, 전에는 소형 shield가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전에는 buster shield였죠.
네.
예, 변경이 됐고요. 그리고 손이 좀 독특한데 HG임에도 불구하고 가동이 됩니다.
오호.
허나
하나.
악력은 좋지 않습니다.
아, 딱 어쩔 수 없죠.
악력은 좋지 않아요.
이 시대인데.
그래서 beam scissors를 못 들다 보니 잘 그렇게 막 엄청 잘 드는 건 아닌데, 뭐 여기 보시면은 지금 본드로 붙여놨죠. 예, 위탁하신 켈dim 건담님께서 답답하셨는지 그냥 손을 고정시켜 버리셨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그렇죠. 뭐 어떻게 손에 쥐는지는 무장 때 보도록 하고요. 예, 그리고 스커트, 이 날렵하고 뾰족뾰족한 느낌에 맞게 스커트도 변경이 됐습니다. 상당히 이쁘단 느낌 받을 수 있고, 기본적인 parts 분할이 되어 있어서 괜찮네. HG? 100, 뭐 20세기? 98년? 나쁘지 않구만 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맞아요.
아, 그래도 아쉬운 부분들이 이제 남죠. 접합선들. 예, 가운데를 가르고 있는 접합선, 다리도 이제 볼 텐데 허벅지부터 쭉 접합선입니다.
하하.
쭉 접합선이에요.
그리고 이때 또 게이트 정리하기도 좀 힘들었잖아요.
그렇죠. 이제 무릎이나 이런 데는 그래도 분할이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 발까지 내려와도 디자인이 특히나 충실하다는 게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자, 무장을 살펴볼 텐데요. 일단 몸통에 일단 기본 무장이 머리에 있는 발칸입니다.
네네.
발칸건. 그리고 이쪽에 hyper jammer가 있죠. 어깨에는 보통 hyper jammer, 그리고 active cloak.
하이퍼 제머.
Active cloak은 뭐 자세히는 아까 봤으니까 적당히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리고 소형 shield 2개.
양팔.
양팔에, 그리고 원래 buster shield가 있어야 하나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메인 무장인 짜잔, beam scissors가 있습니다.
아, 길어요.
그렇죠. 아, 뭐 데스사이드 시절에는 빔 사이드였는데, 예, 이렇게 올라오면서 beam scissors로 변경이 됐습니다.
네.
일단은 끝부분이 빔이 나오는 부분이 좀 뭉툭하게 생겼고요. 밑으로 내려갈수록 약간 굴곡진 느낌도 없잖아 있고, 아, 그리고 아까 손에 어떻게 쥐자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보면은 직접 개조를 하셨어요.
아,
원래 이 부분에 이 돌기가 있어야 되는데 이 돌기가 없거든요.
그렇죠. 오.
이 돌기가 없어서 이 고정되어 있는 손에 들어가요.
아, 그냥 쑥 들어가는군요.
와우. 그렇습니다.
오.
이렇게 해서 손에 쥘 수 있도록, 타이트하게 쥘 수 있도록 돌기 하나를 희생해서 아주 튼튼한 빔 시저스를 얻었습니다.
아, 좋네요, 이거는.
그리고 빔 파츠가 존재합니다. 나름 이 당시에 디테일이 상당히 좋았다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빔이 뿜어져 나오는 듯한 느낌.
네.
디테일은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이 끝부분에 짠! 이렇게 해서 빔 시저스가 완성이 됩니다. 아주 뭐랄까 아무래도 낫 느낌이다 보니까 박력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엔 가동률 한번 볼 텐데요. 백팩은 좀 제거를 했습니다. 좀 불편하니까요.
네.
자, 어깨 같은 경우는 따로 가동하는 포인트는 없습니다. 네, 지금 회전만 가능한 수준으로 되어 있고요.
호호. 네.
드는 정도. 팔꿈치는 관절이 두 개예요. 이중 관절로 해서 생각보다 훨씬 큰 가동률을 보여줘요.
오. 오.
보통은 이게 단데, 190도가 단데 상당히 크게 움직이고요.
네, 맞아요.
허리는 회전만 가능합니다.
음.
가슴을 숙이고 그런 기믹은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고관절, 볼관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예, 고관절 자체의 가동률은 좋지는 않은 편이에요. 그래도 이제 볼관절이기 때문에 다리 드는 거라든가 뭐 그런 거는 자유롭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무릎은 관절을 두 개 쓰고 있지만 90도 정도만 가동을 해요.
아, 여긴 조금, 조금.
조금 아쉽습니다. 자, 발목은 접지 가능한 수준으로 기본적으로 움직이는데 자세히 보면은 중앙이 안 맞아요. 이쪽이 공간이 더 넓어요.
어.
그러니까 안쪽에 보면 볼관절이 이쪽으로 치우쳐져 있어요. 그러니까 발목이 안쪽으로 더 굽혀질 수 있도록 구조 설계가 되어 있는 거죠.
아하. 오. 오.
나름 신경을 써놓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엔 특징 기믹을 볼 텐데 일단 부속품 중에 특이한 게 일단 듀오 맥스웰이 들어가 있어요.
오.
예, 그런데 직접 도색을 좀 하셨나봐요. 머리랑 이렇게.
네네네.
원래는 다 이렇게 기본 색이 단데 이렇게 도색을 하셨습니다.
네.
근데 눈 도색을 못 하시겠다고 저한테 눈 도색 좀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편지를 써주셨어요.
네.
근데 저 눈 도색은 안 해봤어요. 저 피규어 도색을 안 해봤기 때문에.
아하.
예, 인체 도색은 따로 안 해봐서, 저 메카닉 도색만 해봐서 죄송합니다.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제 영역 바뀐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해요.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기믹을 보면은 액티브 클록을 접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깨 부분이 일단 이렇게 잠깐 들려주는 게 좀 더 편해요.
액티브 클록. 그렇죠.
그래서 액티브 클록을 접고,
잡고.
접을 때 포인트라고 한다면은 이제 빨간 색깔 발톱 부분 있죠?
네.
이 둘이서 맞붙습니다. 이렇게 찰칵하고 맞붙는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
그리고 액티브 클록을 그대로 살포시 내려주시면, 액티브 클록이래, 하이퍼 제머를 살포시 내려주시면 완성!
하하, 이 모습을 하고서 예, 달에서 이렇게 딱 날개 팍.
달이 아니라 그 자원위성이었죠?
아, 네.
아, 나 달 그 배경으로 했을 때, 아, 그때 멋있었죠?
이게 퓨 하고 튀어 오르면서 날개가 팍 하고 펼쳐지잖아요?
그거 멋있죠. 정말 멋있죠.
맞아요.
아, 근데 얘 오래돼서 그런 건지 옛날 거라 그런 건지 약간 <laughs> 이게 고정이 안 되네요, 이게.
<laughs>
<laughs> 아, 요거는 아하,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은 이렇게 켈림 건담님이 위탁하신 HG 100분의 1 건담 데스사이드 헬 EW, 아, 당시에는 헬 커스텀, 예, 리뷰를 해봤습니다. 라비님 어땠나요? 추억이네요.
추억이죠.
엄청.
제가 저번에 이제 헤비암즈 커스텀 했을 때 헤비암즈 커스텀을 제가 샀었고 이것을 저희 형이 샀었죠. 그래서 두 개 딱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딱 전시해놓고서 야, 안 되겠다.
아,
이건 다 사야 된다.
해서 윙까지 다 사고.
다 샀죠. 네.
아주 개인적으로는 근데 이 당시 HG 100분의 1 하면은 샌드록이 참 이뻤던 것 같아요.
그때는 이제 망토가
망토가 그 당시에 사실 최초이자 마지막으로 들어가 있던 망토거든요, 현존하는.
그니까요. 맞아요.
아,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MG는 또 어떻게 나올지. 데스사이드는 MG가 참 이쁘게 잘 나왔는데, 아, 이 당시에 솔직히 이쁘긴 했다는 거?
네.
네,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론과 또 위탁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은 저희 이메일로, 자막으로 나가는 이메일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라비였습니다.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빠빠시!
안녕.
일어나요 나의 그대여, 홀릭 구독해봐요. 누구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 홀릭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걸.